주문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오늘은 오랫만에 중국식 얌차하러 왔습니다. 아침 조찬으로 한 접시에 5.8원씩. 와, 1층이 특산품 파는 곳으로 바뀌었네요. 보이차, 차 파는 곳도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. 예전에는 여기가 전부 포도주가 쫙 전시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보이차하고 포도주가 좀 있긴 있습니다만 와인도 살짝 한물이 간 듯한 느낌이죠. 근데도 차를 시켰습니다. 차는 국화하고 보이차가 섞여진 국화 보이차 주이푸. 주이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국화차하고 보이차가 섞어져 있죠. 자, 차가 나오면 맨 처음 이렇게 식기를 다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하는데, 이게 이제 처음에 나오는 차물을 버리는 용도를 약간 이제 식기를 데우거나 씻는 용도로 씁니다. 요즘에는 뭐 위생적인 개념보다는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한다라고 보면 되죠. 그리고 이렇게 차를 따라줍니다. 주문은 이렇게 주문지를 가져다 주면 거기에 맞는 걸로 체크를 합니다. 딤섬을 한 10년 이상 먹다 보면 먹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. 특별히 거기에서 추천하거나 새로운 메뉴를 개발한 거 말고는 거의 70-80% 대동소이. 자, 주문을 하면 이렇게 주문서가 날라옵니다. 광동 사람들은 이렇게 아침에 가까운 식당에 가서 완전히 고급도 그렇다고 완전히 저가도 아닌 각각의 방들이 다 있어가지고 춘권, LA갈비, 닭발, 만두, 새우만두, 시켰는데 뭔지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주문의 커뮤니케이션이 잘못돼가지고 이것과 이거를 시켰는데 또 이렇게 섞여 있는 콤보 세트를 또 시켰네요. 주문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야채 나왔습니다. 야채. 여기 있는 거 4개 다 내가 다 먹었어.